돌발 퀴즈. 땡땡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왼수? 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로 장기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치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무탈하게 투자 잘 하셨는지요? 기분 좋은 소식이 있었네요. 삼 분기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십 조를 넘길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십 조를 뛰어넘어 과연 십일 조까지 해낼 수 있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렇지만 다들 아시죠? 이미 실적 기대감으로 주가는 상승했었습니다. 다음 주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진 않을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소식을 전해드리는 이유는 주가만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을 뿐이지 기업의 가치는 분기 십 조 이상의 기업, 삼성전자의 가치가 점점 상승하고 있다는 걸 강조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지금 주가가 내린다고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다는 뜻이죠. 맘 편히 이 상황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주식시장에는 영원한 게 없나 봅니다. 무섭게 치고 올라갔던 미국장도 지금은 꽤 오래 조정이 오고 삼성전자가 저번 주까지만 해도 금방 역사적 고점을 뚫을 기세였지만 역시나 탄력이 둔화되어 분위기가 조금 암울해졌습니다. 단기 투자 입장에선 좀 걱정되는 자리이긴 하지만 장기 투자자들에겐 그리 큰 걱정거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격이 더 조정이 온다면 곧 삼 분기 배당 기준일도 임박을 해왔고 이 자리에서 더 눌러준다면 기분 좋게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 말입니다. 저는 이번 주도 이 고점에서 앞뒤 생각 안하고 본 계좌에 추가 매수를 하였습니다. 저번 주 대비 여섯 주를 늘려서 총 이백구십일 주가 되었습니다. 역시 주식은 고점에 사야 제맛이죠. 일일 일 매수 계좌는 아직까지 꾸준히 하루 한 주씩 적립하고 있어서 총 쉰여덟 주 매수 완료하였습니다. 본 계좌와 일일 일 매수 계좌 두 계좌 모두 수익률은 저번 주보다 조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미국 증시든 국내 증시든 분위기가 언제 좋아질지 언제 나빠질지 예상이 힘든 이 시국에 장기 투자를 흔들림 없이 실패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 사람의 마음도 움직이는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처음엔 큰 계획 없이 장기 투자를 막연하게 시작했는데 기준을 세우고 나니 이렇게 편안하게 주식 투자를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주식을 함에 있어 자신만의 기준이 없다면 장기 투자건 단기 투자건 그 결과는 무조건 실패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기준을 세우는 건 매우 간단한데요. 바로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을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차트의 이평선을 보고 언제 사겠다, 언제 팔겠다 기준을 잡고 실행할 수 있을 것이고, 목표 가격을 기준 잡아 얼마를 터치하면 매도를 하겠다 기준을 잡을 수 있을 것이고, 손절 또한 자신의 기준에 맞게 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손절을 정말 못해서 손절이 필요 없는 장기 투자로 투자 스타일을 바꾸었고, 그 종목으로 제 기준에서 제일 안전하고 미래가 튼튼한 기업 삼성전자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럼 저는 어떤 약속의 기준을 세우고 투자를 하고 있을까요? 여기 땡땡에 들어갈 단어가 과연 무엇일까요? 왼수?
저는 삼성전자가 주식이 아닌 연금이다 라는 기준을 세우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연금은 배당을 말하는 거겠죠? 아마 저처럼 배당을 노후연금으로 사용하려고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왜 우리들이 삼성전자를 노후연금이라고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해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나온 기사입니다. 조금 오래된 기사긴 하지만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참 많은 공감을 하였는데요. 국민연금공단에서 조사하기로는 노후에 부부의 최소 생활비는 월 백삼십삼만 원, 적정 생활비는 백팔십사만 원으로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와 조금 다른 듯합니다. 금융계에서 조사한 바로는 부부의 최소 생활비는 월 이백십일만 원, 조금 여유로운 삶을 살기 위해선 삼백십구만 원으로 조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게 현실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나이 육십오 세까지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렸는데 얼마 안 남은 노후는 좀 편하게 여유롭게 즐기고 싶지 빠듯하게 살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국민연금에서 조사한 저 금액은 정말 새끼만 딱 챙겨 먹을 수 있을 정도? 라고 보여지고 금융계에서 조사한 금액이 우리의 현실과 잘 맞지 않나 생각됩니다. 제 나이 육십오 세가 되면 물가는 지금보다 두 배, 세 배 이상 올라갈 것이고 아마 그때의 삼백만 원은 지금의 백오십만 원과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는 이 기사를 읽고 제가 국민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결과는 참 처참했습니다. 지금 현재 기준으로 제가 육십오 세부터 받을 수 있는 연금은 한 달에 백사십만 원이 조금 넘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이 정도로 적게 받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게 국민연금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 백사십만 원도 나중엔 받을 수 있을지 걱정되네요. 뭐 국민을 상대로 설마 사기를 치겠냐만 불안한 건 사실입니다. 저는 다른 연금 상품도 들어놓은 게 있지만 다 합쳐봤자 월 삼백 받는 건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 연금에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삼성전자의 배당금을 생각했으며 미래의 만족스러운 연금을 기준으로 지금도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금과 삼성전자의 배당은 조금 차이가 있죠. 연금은 자신이 불입한 금액을 월로 나누어 지급하는 반면 삼성전자는 매수한 금액과 주식수는 그대로인 상태에서 배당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원금은 그대로 남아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익까지 보면 금상첨화겠지만 손실이 났다 하더라도 배당금은 지급됩니다. 또 연금은 노후에 받을 수 있지만 삼성전자는 불입한 지 삼 개월 안에 배당이 지급됩니다. 저는 그래서 현재 주식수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 월 약 사만 원 정도의 연금을 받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큰 성장을 하게 되면 주가는 크게 오르겠죠. 그에 따라 배당금도 같이 상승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의 분기 삼백오십사 원이 언젠간 오백 원, 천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투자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원금이 깎이지 않는 연금 상품 참 매력적이지 않나요? 부족한 연금을 보충해주는 또 다른 연금 상품 삼성전자를 운용하신다면 노후에는 보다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표는 제가 삼성전자 우선주 기준 투자 금액 및 주식 수량에 따라 받을 수 있는 배당금을 계산해 놓은 표입니다. 계산하기 쉽도록 오만 원으로 계산을 하였는데 추후 가격 상승 시 이 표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여 영상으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자신의 노후연금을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고 부족한 금액을 이 표를 참고하여 배당으로 채우는데 얼마의 투자가 필요한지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대략 월 백만 원을 더 연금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구간 칠천칠백 주에서 팔천팔백 주 사이로 목표를 정하시고 그 목표를 꼭 이룰 의지만 있으시다면 주가가 오르던 내리던 상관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주식 수량을 모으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저는 일 차 목표로 월 이십만 원 구간인 이천 주를 목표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일 차 목표를 달성한 뒤 이 차 목표, 삼 차 목표를 정할 것이며 노후연금을 위해 최선을 다해 투자해보고 싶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현재 삼성전자를 투자하는 데 있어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가요? 만약 자신만의 기준이 없으시다면 지금부터라도 저처럼 연금을 목표로 투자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주식이 아닌 연금으로 기준을 세우신다면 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릴 수 없을 것이라 감히 확신합니다. 꼭 연금이 아니더라도 가격으로 기준을 정하셔도 됩니다. 이십만 원 찍으면 매도하겠다. 삼십만 원 찍으면 매도하겠다. 이 기준도 장기 투자를 함에 있어 버틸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어떠한 기준도 상관없습니다. 막연하게 장기 투자를 하기보단 자신과 맞는 기준을 세우고 꾸준히 투자하신다면 폭풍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저는 선생님들과 정말 정말 오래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랜선으로 인연이 닿았지만 이왕이면 그 끝도 아름답게 끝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두 자신만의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적인 투자가 되시길 항상 응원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로 연금 붙는 아마추어 장아찌였습니다. 감사합니다.